안녕하세요. 오늘은 내 컴퓨터 정보를 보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하는데요. 많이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다 잘 아실 거라서 이 영상 자체는 초보자들 분, 그러니까 내 컴퓨터가 어떤 스펙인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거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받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요즘 가장 이제 편하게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CPU-Z라는 프로그램이라서 이제 그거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네이버 검색창에 CPU 슬래시 Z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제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겠지만, 이 CPU-Z 프로그램은 이제 외국 사이트예요. cpuid.com이라는 이쪽 회사에서 소프트웨어를 이제 무료 배포하고 있는 거라서 이쪽에 들어가셔서 받으시면 되는데요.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제 광고창 자체가 좀 이것저것 막 뜰 텐데 그런 건 최대한 무시하시고요. 소프트웨어에 CPU-Z랑 이제 하드웨어 모니터 이 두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거를 상당히 많이 사용해요. 하드웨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온도 제어, 그러니까 온도 상태, CPU 온도나 그래픽카드 온도, 램 온도 이런 것들 온도 볼 때 쓰는 이제 그런 것 정보들을 많이 볼 수 있고요. 지금 보려고 하는 건 일단 CPU-Z인데요. CPU-Z 같은 경우는 이제 하드웨어 정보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. CPU-Z가 선택이 되겠죠? 눌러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셋업 다운로드를 받을 거예요. Download now 이렇게 선택해서 다운받고 이제 설치를 하시면 돼요. 파일 자체는 이제 워낙 작아서 금방 설치가 될 거고요. 다 정리해서 하드웨어 모니터도 한번 받아볼까요? 셋업, 다운로드, 설치. 다운이 받아졌으면 바탕화면에 있는 CPU-Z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해보세요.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이제 이런 프로그램 뜨는데 이게 영어로 막 이것저것 뜨다 보니까 어려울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어렵게 생각한다 라고 하면 가장 기본적인 정보는 여기 이름, name, 여기에 CPU 이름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code name이라고 이제 이게 Alder Lake네 뭐 이렇게 그 전에 이렇게 여러 가지 code name 있었던 정보들도 나오고 TDP 정보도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, 이런 정보들은 이제 세세하게 보는 사람들을 필요해서 이렇게 있는 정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 이제 전압, 몇 전압 들어가는 상태인지, 오버클럭하고 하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전압도 되게 중요한데, 일단은 이 이름, name, 그리고 코어 스피드, 이 두 가지만 볼 줄 알면은 아, 내가 어떤 CPU를 쓰고 있고 내 CPU의 지금 clock 상태, 그러니까 코어 상태 스피드가 몇인지, 지금 4.9GHz거든요. 4900MHz니까 4.9GHz 정도의 속도로 지금 기본 세팅이 되어 있구나, 이렇게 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캐시 정보랑 여기 코어 개수. 지금 이 컴퓨터는 12세대 12700K거든요. 그래서 얘는 8코어 플러스 4코어. 보통 일반적으로 코어는 뭐 8이면 8, 그 다음에 thread는 16, 뭐 이런 식으로, 아니면 4코어 4thread 뭐 이런 식으로 정보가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상단에 보면 CPU 옆에 메인보드 정보도 볼 수 있어요. 내 메인보드의 이름을 알고 싶을 때 여기 보면 모델 정보 있죠? 이 모델 정보를 가지고 아, 내가 어떤 보드를 쓰고 있구나, 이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네. 그리고 아, 내 바이오스 상태, 내 메인보드의 바이오스를 만약 알고 싶다 그럼 요 아래 버전을 보시면 돼요. 이 버전이 나왔던 시기, 날짜, 월, 일, 연. 그러니까 2021년 12월 8일자 바이오스겠네요. 네, 이렇게 바이오스 버전 정보도 볼 수 있고, 메인보드에서 이렇게 정보들 보고, 그 다음에 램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여기에서 정보를 볼 수 있어요. 여기 타입 설명이랑 그 다음에 뭐 frequency, 그러니까 몇 clock짜리인지 그런 제품도 볼 수 있고요. 자세한 이런 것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초보분들한테 좀 어려운 정보 영역이니까 이쪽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할 기회 있으면 설명할게요. 그리고 많이 필요한 게 여기 그래픽카드. 내 그래픽카드가 어떤 건지 여기 이름 보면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해요. 네. 보통은 그래픽카드 이름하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안에 들어있는 램 사이즈, 이거를 많이 보게 되고요. 뭐 더 볼 줄 아는 사람이 이제 타입까지만 보겠죠? 여기까지. 그러면은 기본적인 정보 스펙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좀 더 재미로 해보고 싶다 그러면 벤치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확인하는 거 해볼 수도 있긴 한데, 이거는 뭐 그 다음 영역이고, 일단은 우리가 원하는 건 CPU 정보, 메인보드 정보, 램 정보, 그래픽카드 정보를 여기에서 볼 수 있다라는 거. 이상입니다.